으름은 우리나라 황해도 이남의 산자락, 계곡 주위에 흔히 자생하는 으름덩굴과의 낙엽지는 덩굴나무입니다. 지역에 따라 으름덩굴, 울음줄, 울음, 얼음, 먹통, 조령 등으로 불리고 한자로는 목통, 임하부인이라 하기도 하는데요. 시월경 긴 타원형의 열매가 열리는데 익어서 벌어진 모양이 여성의 상징과 비슷해 임하부인이라 칭한 것 같습니다. 으름의 잎은 사람 손 같은 작은 다섯 장의 잎이 돌려난 모양인데 다섯 개 이상의 잎이 달리기도 합니다. 으름의 어린 순은 나물로 먹습니다. 사에서 오월 꽃이 피고 구에서 시월경 익는 열매의 속과육은 하얗고 은은한 달콤함이 기막히게 좋은데요. 바나나와는 비교도 안 되게 맛이 좋지요. 으름 열매가 안 벌어진 건 술을 담가 먹고 벌어진 건 동량의 설탕에 버무려 효소를 담가 먹습니다. 으름의 줄기와 열매, 씨앗을 한방에서는 약용하는데요. 목통, 즉 줄기는 봄과 가을에 걷어 잎과 가지를 다듬고 양건합니다. 팔월찰, 즉 열매와 예지자인 씨앗은 여문 열매를 따서 건조합니다. 북한 약초의 성분과 이용에 의하면 오줌내기약, 염증약, 아픔머지약, 배농약으로 콩팥염, 심장병으로 인한 붓기, 신경통, 관절염, 임신부의 붓기에 쓴다고 전합니다.